친구들, 네, 이명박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명박입니다. 지금 테스트 서버에 왔는데요. 지금 테스트 서버에서 굉장히 핫한 모드가 있다고 하는데 우주 대전쟁 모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게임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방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설정에 들어가시고 여기 코드, code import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대문자로 써줘야겠죠? W E Z M G W E Z M G를 쳐주시면 이렇게 Flying amongst the stars, shooting at each other. Yes. 쉽게 말해서 우주전쟁이라는 게임이죠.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 Holy shit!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와, 일단 기본적으로 map, map, map 탈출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와, 진짜 어떻게 만든 거지? <laughs> 와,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하셨을까? 진짜 대단합니다. 컴퓨터를 몇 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어, 다 넣어. 열두 명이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밖에 없어? 왜 저밖에 없는 거죠? 어쩔 수 없네요. 사람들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꿀잼 우주 대전쟁 모드. 빨리 와. 사람들이 아무도 안 들어오네요. <laughs> 직접 들어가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아이티 공대를 졸업한 메이명박, 이 세계 최고의 우주 비행사는 나다. 어디서 다... 안돼! 아, 죽었다. 진짜 재밌네요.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임. 잘 안 느껴질 뿐. 이게 계속 별들이 위치가 초기화가 돼가지고 제자리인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게 W만 누르고 앞에만 가도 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아래를 보고 W 누르면 내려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다시 W 눌러서 위로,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집니다. 아, 근데 이게 좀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요, 궁극기랑 이런 게 좀 있었으면은 더 낫지 않았을까. 너 어디까지 내려가니? 어? 아, 이게, 아, 초기화가 되는구나. 맨 아래로 내려가면 초기화가 돼요. 컷, 컷, 컷! 내꺼. 너도 내꺼. 너도 내꺼. 다 컷, 다 컷. 십삼 킬. 메이명박 승리! 우승했습니다. 엠아이티를 졸업하고 나사에 입사하여 우주 대전쟁 대회에서 최고 기록 십사 킬을 기록한 엠아이티의 자존심 메이명박 해냈습니다. 우주 대전쟁 모드 해봤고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렇게 워크샵 모드가 이렇게 추가가 돼가지고 굉장히 재밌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